운명을 보는 기술, 역술가 박순진이 알려주는 사주 관상 풍수의 모든 것. 눈에 보이지 않는 신호가 있다. 나는 대화할 때 사람과 사람 사이에 오가는 다양한 신호를 얼마나 정확하게 읽고 있을까. 좋은 관계는 편안한 대화에서 시작된다. 대화의 흐름을 놓치거나 상대의 기분에 아랑곳하지 않고 자기 얘기만 한다면 좋은 관계가 되기 어렵다. 말투나 표정, 단어 선택에서 드러나는 상대의 의도를 제대로 읽어낼 수 있어야 몇 단계 진전된 대화로 나아갈 수 있다. 물론 그보다 앞서 사람에 대한 통찰력을 키워놔야 한다. 상대가 말할 때 내가 하고 싶은 말을 정리하느라 시간을 보내지 말고 대화에 집중하면서 상대가 말을 이어가는 방식이 태도를 유심히 살펴 대응해야 한다. 그렇지 않으면 대화 관계를 이어갈 좋은 기회를 날려버릴 수 있다. 대화는 본래 일목요연해야 그 내용이 상대에게 제대로 전달된다. 하지만 때와 상황에 따라 흐지부지 넘어가는 대화도 있다. 나의 체면을 지키기 위해 빙빙 돌려 말할 때도 있지 않는가. 이는 상대방이 먼저 내가 원하는 방향으로 말을 이어주길 바라면서 소통하는 것이다. 그러니 요점 없이 빙빙 둘러대는 대화도 일종의 의사소통이다. 대화의 초점을 숨긴 채 상대가 알아들었으면 하는 태도도 하나의 의사소통 방법이다. 상대의 눈빛이나 표정, 시선과 손놀림, 음성 등 전반적인 태도를 보면 이 관계가 진전될지 아니면 어느 정도의 선에서 끝날지를 가늠할 수 있다. 계약하겠습니다 라는 말을 들어야만 계약 여부를 아는 것은 아니다. 물론 그 말을 꺼내야 공표되지만 회의나 메일을 주고받는 과정을 통해 어느 정도 예측 가능하다. 사랑해라는 말을 들어야만 사랑한다고 느끼는 것이 아닌 것처럼 말이다. 말하지 않더라도 그 사람의 배려, 나에게 하는 말, 행동, 태도 등을 통해서 예측할 수 있다. 대화할 때는 오감과 이 오감을 넘어서는 육감, 그리고 뇌로 느끼고 받아들이는 칠감에 이르기까지의 모든 감각을 열고 상대를 봐야 한다. 이렇게 상황에 몰입하고 전체적으로 느끼고 받아들여야만 잠들어 있던 잠재 능력이 깨어나고 꿈에 의한 예지도 가능하다. 사람을 잘 읽게 되는 일, 사랑, 돈 무엇이든 성공하고 얻을 수 있다.
아울러 일이나 사람을 만나는 초기에 일어나는 사건들은 주의 깊게 살펴봐야 한다. 누군가를 만나는 일이나 중요한 약속이 있는 날, 교통사고가 나거나 신호위반으로 과태료를 내는 일이 생긴다면, 혹은 그 밖에 사소한 일이라도 안 좋은 신호가 쌓인다면 지금 하려는 일이나 관계에 대한 일종의 경고다. 따라서 이런 경우 더 주의하고 면밀하게 검토한 후 진행하는 것이 좋다. 운명을 알려주는 신호는 말, 태도, 얼굴 표정이나 작은 사고의 전조 등 다양한 형태로 나타난다. 이것들에 지나치게 얽매일 필요는 없지만 어느 정도 주의하는 마음가짐은 가져야 한다. 이런 신호를 알아보는 훈련을 매일 반복한다면 어느 순간 퇴화되었던 동물적 감각이 발달해 인생을 변화시킬 수 있을 것이다. 여러분의 눈앞에 그 날이 빨리 찾아오길 바란다. 박성준. 나를 알면 행운이 온다. 사주팔자. 운이 좋아질 때 나타나는 변화와 신호. 호사다마. 좋은 일이 생기려 하면 마가 낀다. 큰 행운이 오기 전에는 작은 시련이나 방해가 따라온다. 변화의 신호이다. 운이 좋게 바뀔 때는 어떻게 알아볼 수 있을까? 어떤 신호가 있을까? 내 주변에 어떤 강력한 인물이 나타나게 된다. 그 인물은 동성이나 이성을 가리지 않는다. 멘토나 선생님 같은 역할일 수도 있고 지인이나 동료 등 가까운 사람을 통해서 소개받은 사람일 수도 있다. 그 사람의 생각이나 가치관이 나에게 많은 영향을 미치고 그 사람을 통해서 세상이 조금 열리는 듯한 느낌을 받는다. 악연은 없어지고 좋은 인연이 생겨나는 등 내 주변 사람이 변화한다. 인연이 달라지는 것이다. 내가 많은 시간을 보내고 소통하는 대상이 이전과는 다른 사람들로 변화한다면 운이 좋게 바뀔 수 있다. 주변 사람이 바뀐다는 것은 어떤 특정 인물이 나에게 들어오거나 어떤 사람과의 관계가 틀어져서 영영 보지 못하게 되는 일만을 말하는 게 아니다. 퇴사를 하거나 이혼을 하는 등 일신상의 환경 변화도 포함된다. 이 모든 것은 나와 함께 한 인연들이 변화하는 것이고 이를 운이 바뀌는 전조로 이해할 수 있다. 그러니까 내 주변에 가까이 있는 사람들, 내가 많은 사람을 함께 보내는 사람들이 어떻게 변화하는지 살펴보는 것만으로도 내 운이 달라지는 것을 조금 알아차릴 수 있다. 2019년 3월 미국 뉴저지주에 사는 54세 마이크 위어스키는 무려 2억 7,300만 달러, 당시 약 3천억 원의 메가 밀리언 복권에 당첨됐다. 인생 역전을 이룬 위어스키는 그야말로 천운이 따른 사례다. 그는 뉴저지주 한 상점에서 복권을 구입했으나 핸드폰을 보다가 그만 잊어버리고 말았다. 집에 돌아온 위어스키는 아무리 찾아도 복권이 없자 다음날 상점에 찾아가 물었고 점원은 한 손님이 가게 바닥에 주운 것이라며 복권을 돌려줬다. 그렇게 위어스키는 3천억 원에 달하는 당첨금을 받게 된다. 만약 주운 사람이 그대로 가지고 있었다면 거액은 그의 차지가 될 뻔했다. 이 당첨 사례는 현지에서 큰 주목을 받았다. 극적인 스토리 자체도 화제였지만 불과 몇 달 전 그가 이혼을 겪었다는 사실이 알려지면서 더욱 관심을 끌었다. 위어스키는 수년간 실직 상태였으며 경제적으로 가정을 책임지는 전 부인이 에밀리 메어리였다. 15년간 결혼 생활을 이어왔던 두 사람은 결국 이혼했으며 부인 메어리는 그에게 위자료까지 지급해 오고 있었다. 운이 달라지는 것은 계절이 달라지는 것과 비슷하다. 계절이 바뀔 때, 즉 계절과 계절 사이에 찾아오는 간절기에는 항상 건강에 신경 써야 하는 것처럼 운과 운 사이에는 교운기라는 운이 교차하는 시점들이 있게 마련이다. 교운기에는 여러 가지 돌발적인 상황이나 변동, 사고, 심리적인 변화도 많이 생긴다. 이에 따라 자신의 마음 상태, 의식이나 사유의 방식도 변하게 되는데 이것이 바로 운이 좋게 바뀔 때의 모습이다. 그러니까 같은 현상이라고 하더라도 내가 그것을 바라보고 있는 마음이 덜 불안하게 느껴진다든가 아무렇지도 않게 여겨진다면 운이 달라지고 있다는 신호다. 내 마음이나 의식, 생각이나 사고의 전환이 일어나는 것은 운이 달라지는 시작점으로 볼 수 있기 때문에 이런 변화도 잘 살펴볼 필요가 있다. 관심이 없던 것에 갑자기 관심이 생기며 공부하게 되거나 더 깊이 탐구하게 되거나 아니면 주변의 물건들, 가구, 소품을 정리하고 버리는 일도 내 마음의 변화에서 비롯되는 일이라고 할 수 있다. 소유라는 관점으로 보면 어떤 것은 반드시 갖고 싶어지고 다른 무언가는 과감하게 버리고 싶어지는 등 변화가 생긴다. 돈을 쓰는 대상이 달라질 수도 있다. 돈에 대한 생각이 많이 달라지기도 한다.
또한 그동안은 자존심 상하고 뭔가 잘 풀리지 않아 마음이 힘들었다면 자존감이 올라가는 일이 생기고 자신감이 생길 정도로 어떤 일에 몰입하게 되는 변화가 생긴다. 명예에 대한 욕구가 생긴다거나 다른 사람에게 인정받고 싶은 욕구가 강해지기도 한다. 내가 상처나 아픔을 극복하고 견디면서 종국에는 이기고야 말겠다는 단단한 마음이 생기는 것도 운이 좋게 바뀔 때의 변화라고 볼 수 있다. 그러니 기억을 더듬어 보면서 내가 좋았을 때나 나빴을 때를 생각해 보는 것도 중요하다. 특히 지난 운의 흐름을 자세히 살펴볼 필요가 있다. 내가 태어난 연도 그리고 나이대별로 내가 그동안 겪었던 일 중에서 돈, 건강, 사람과의 관계 등 어떤 큰 문제나 심적으로 또는 정신적으로 많이 힘들었던 시기들을 정리해보는 것이다. 명리학의 대표적인 고전 중의 하나인 삼명통에는 원나라의 만해가 집대성한 명리학 대전으로 사주 이론을 총망라한 책이다. 이 책에 따르면 대운 10년 단위로 바뀌는 운의 큰 흐름이 교체될 때는 기둥이 바뀌며 전환기에 충돌과 분쟁이 많다고 했다. 운이 바뀔 때는 인간관계나 환경에서 시련이 나타나므로 이를 중심으로 잘 살펴보면 좋다. 살아온 인생에서 운이 나빴을 때를 정리해보면 아마 그 시기는 10년 정도의 간격을 두고 2, 3년 사이에 몰려있을 것이다. 예를 들어 27세, 28세, 29세에 안 좋은 일이 있었다면 37세, 38세, 39세에도 안 좋을 확률이 있다고 이해하면 된다. 하늘의 기운이 천간의 흐름은 비슷하게 흘러가기 때문에 10년에 한 번씩 그 주기가 비슷하게 돌아오게 된다는 말이다. 물론 대운의 환경에 따라 달라지기도 하지만 1년마다 바뀌는 세운이라는 매년의 운 또한 인생의 흐름을 좌우한다. 1년마다 바뀌는 세운은 천간과 지지로 구성된다. 그중 천간은 10개로 10년 주기로 돌아간다. 따라서 내가 안 좋은 운이었던 과거의 나이대를 떠올리면서 다른 나이대의 비슷한 숫자가 오는 시기에는 보수적이고 안정적인 으로 일을 처리하면 좋다. 운이 조금씩 좋아질 때는 얼굴빛부터 좋아진다. 낯빛이 좋아진다는 말은 관상학적으로 찰색과 기색이 좋아진다는 의미인데 메이크업으로 업으로 얻게 되는 얼굴색이 아니라 얼굴 안으로부터 드러나는 기색을 뜻한다. 잘 풀리는 사람의 얼굴을 보면 얼굴에서 광이나 윤기, 빛이 나는 것 같은 인상을 받는다. 그래서 주변 사람들로부터 얼굴빛이 좋아졌다는 이야기를 듣게 된다. 그런 것들도 운이 좋아질 때 달라지는 모습이다. 다만 운이 좋아질 때는 마음이 복잡해지고 걱정이나 근심이 많아진다던가 단기간에 여러 가지 사건 사고들이 생길 수도 있다. 주역에도 궁즉변, 병즉통이라는 말이 나온다. 막히면 변하고 변하면 통한다는 뜻으로 변화의 시점에는 반드시 막힘과 시련이 동반된다는 것이다. 그러니 좋지 않은 일이 일어난다고 하더라도 그 뒤에 어떤 일이 일어나는지 잘 살펴보아야 한다. 운이 바뀌는 시기는 대략 이렇다. 매년의 운, 세운은 6개월 전후, 그러니까 입추라는 양력 8월 즈음부터 운이 조금씩 바뀌고 10년마다 바뀌는 대운은 1년 반 전후로 운이 조금 바뀐다. 시기가 정확하게 딱 떨어져서 확 바뀐다거나 보다는 천천히 어떤 전조 증상을 보여주면서 내가 알아차릴 수 있게 주기적이고 반복적으로 어떤 신호를 보낸다. 이런 신호를 잘 살펴보면 자신의 운이 어떤 방향으로 흘러가는지 가름해 볼 수 있다. 새로운 기운으로 전환될 때는 시험과 시련이 찾아오는 법이므로 힘든 일이 생긴다면 그 원리를 떠올려보자. 운을 없애는 사람, 사주가 좋아도 덕을 닦지 않으면 흉하게 바뀐다. 적천수 자평진전. 마음가짐과 행실이 운명을 바꾼다. 대운의 흐름을 사계절로 본다면 계절의 변화는 우리가 어찌할 수 없는, 즉 통제할 수 없는 영역이다. 그러나 추운 겨울에 따뜻한 옷을 입고 아침 저녁으로 기온차가 큰 환절기에 겉옷을 준비하는 일은 우리가 할 수 있는 영역에 속한다. 운이라는 것에도 우리가 할 수 있는 부분이 있다는 말이다. 따라서 나는 지금 어떤 모습을 하고 있는지, 어떤 운명을 향해 가고 있는지 점검해 볼 필요가 있다. 상담할 때 내담자가 안으로 들어오는 자세와 표정, 태도만 봐도 그 사람의 운명이 보인다. 이런 모습 하나하나 쌓여 지금의 내담자를 만들었기 때문이다.
우선 운이 좋지 않은 사람은 하나마나한 질문을 한다. 인생에 대한 깊은 고민이나 사유를 해본 적이 없으니 자신이 무엇을 알고 무엇을 모르는지 알지 못한다. 그러니 소위 말해 질문이 후지다. 하나마나한 질문을 하면 들으나마나한 답을 듣게 된다. 뭐가 뭔지를 모르니 왜 상담하러 와 있는지조차 알지 못한다. 여러 가지를 질문하며 내담자를 끌어가도 상담이 맥락 없이 흐르게 되는 경우가 많다. 이런 사람은 말이 장황하고 방향이 불분명하기에 대화가 어느 방향으로 어디로 향하는지 제대로 이해하기 힘들다. 군자의 소리는 항상 분명하고 완만하며 맑고 온화하며 힘이 있다. 또 성조와 리듬 강약을 모두 갖추고 있다. 소인의 소리는 유약하면서 경박하고 탁하고 딱딱하며 말을 빨리 하지만 두서가 없다. 대화를 한다고 말을 섞지만 소통이 안 되니 인생이 빈천해지기 쉽다. 행복해질 수 있냐고 묻지만 행복이란 무엇인지 그 정의가 없고 부자가 되기를 원하지만 부자의 기준을 모른다. 좋은 인간관계를 바라지만 무엇이 자신의 천성을 따르는 것이고 무엇이 천성에 반하는 것인지 모른다. 말년이 평탄하냐고 묻지만 평온한 말년은 무엇인지 사유해 본 적이 없다. 이는 생각이 부족했음을 보여주는 반증이기도 하다. 말을 제대로 듣지 않으니 묻고 또 묻고 같은 질문을 반복한다. 많이 질문하고 많이 듣는 것이 중요한 사람처럼 상담을 오직 시간의 길이만으로 측정하려고 한다. 눈앞에 보이는 손익만 생각하며 계산하지만 정작 인생에 도움될 만한 어떤 것도 얻어가지 못한다. 이런 사람은 보통 이렇게 부정적인 이야기로 마무리한다. 상담을 길게 봐주셨는데 저한테는 할 말씀이 별로 없으신가 봐요. 라며 자신이 운 없는 사람임을 스스로 증명한다. 이런 사람과는 30분 넘게 상담해도 운이 좋은 사람과의 명확하고 간결한 10분 상담보다 못하다. 또 인생에 대한 책임과 자주성이 없으니 현실 속 자신을 인정하지도 못한다. 받아들이지 않는 것이다. 자격지심과 열등감으로 타인과 비교하거나 그들을 비난하며 작은 것에 욱하고 분노한다. 자기 연민에 빠져 헤어나지 못한다. 누군가는 상담 중에 건넨 자기 연민이라는 말 한마디에 인생이 바뀌는 경험을 하지만 누군가는 자신은 그런 사람이 아니라며 화를 낸다. 반면 성공한 사람들은 자신만의 명확한 기준을 가지고 있다. 그리고 그 기준으로 냉철하게 판단하여 말과 행동으로 옮긴다.
기준을 세우면 자연스럽게 삶의 질서가 잡힌다. 타인의 생각과 말에 휘둘리지 않고 자기가 추구하는 삶을 묵묵히 이어가기 위해서는 자신만의 기준을 잡는 것이 중요하다. 철학자 알랭 드 보통은 자신이 진정한 원하는 것을 알아야 하는 이유를 이렇게 설명한다. 당신은 삶을 타인에게 맡기고 있기 때문에 두려움과 불안에서 벗어나지 못한다. 내가 진정 원하는 것과 향하는 곳을 알면 타인의 중요성은 뚜렷하게 약해진다. 당신이 걷고 있는 길이 모호할수록 타인의 목소리와 주변의 혼란, 소셜미디어의 통계와 정보 등이 점점 커지면서 위협적으로 다가온다. 결국 사람은 다 자기 그릇대로 살아간다. 운이 좋은 사람은 운 좋은 대로, 운이 나쁜 사람은 나쁜 대로, 세상사가 다 그렇듯 흘러간다. 다음은 운이 나쁜 사람들의 공통적인 태도다. 어떤 길을 선택할지는 본인이 결정할 일이다. 1. 작은 신호를 무시한다. 문제를 키운다. 호미로 막을 것을 가래로 막는다. 2. 탐욕과 오만이 크다. 순간의 행운도 불운으로 바꿔버린다. 3. 현실을 외면한다. 주변의 상황을 잘 보지 못한다. 4. 자기 인식을 못한다. 기회를 알아보지 못한다. 5. 분노와 집착이 강하다. 사람과의 관계를 잃고 고립된다. 다음은 예로부터 전해 내려오는 운이 나쁜 사람에 대한 해석이다. 시간의 검증을 걸친 문장이니 차분히 곱씹어 보길 바란다. 변화에 순응하지 못하고 고집스럽게 한 방향만 고수하는 자는 흉하다. 주역. 소인은 가까운 이익만 보고 군자는 먼 도리를 본다. 논어. 눈앞에 욕심만 쫓으며 운이 막힌다. 논어. 욕심과 집착이 큰 자는 스스로 고통을 만든다. 재물과 명예에 대한 지나친 집착은 악운의 원인이다. 법구경. 균형을 맞춰 운이 트인다. 지나침과 모자람이 모두 흉하다. 중용. 균형을 잃으면 운이 트이지 않는다. 사람은 누구나 배가 고프면 먹는다. 끼니 때라면 밥을 먹고 아직 밥 먹을 때가 아니라면 간식을 먹는다. 배고픈 상황에서 벗어나기를 원하는 신체의 욕구에 자연스럽게 응하는 것이다. 맛이 있든 없든 일단 배를 채워 배고픔을 잊게 되면 식욕은 온데간데 없이 사라지고 만족감이 차오른다. 하지만 거기서 조금 더 먹거나 평소보다 많이 먹어서 배가 빵빵해지면 오히려 불쾌해진다.
이러면 우리는 배가 적당히 불러 만족스러운 상태가 될 때까지 몸을 움직이거나 산책을 해서 균형을 맞추려 한다. 만족을 위해서는 적당한 포만감이 필요하다. 포만감은 배고픔, 굶주림, 목마름 같은 결핍이나 과잉이 없는 상태. 둘 중 한쪽으로 쏠리게 되면 균형이 깨져서 초조하거나 답답하고 기분도 나빠진다. 신체는 적당한 포만감, 즉 균형을 유지하는 조절 기능을 이미 갖추고 있다. 이것이 한쪽에 치우치지 않는 음과 양의 조화, 즉 중화이다. 아주 배가 고픈 상태인 음도 편하지 않고 배가 불러서 불쾌감마저 드는 양이라는 상태도 불편하기에 중화되어 안정되고 편안한 상태를 찾는 것이다. 세상의 모든 물질은 모두 음과 양으로 상태를 나눌 수 있고 오행이라는 것으로 구성되어 간다. 가늘거나 어둡고 들어가 있고 차가운 것은 음이고 굵거나 밝고 튀어나와 있고 따뜻한 것은 양이다. 이렇게 음과 양, 오행의 균형과 조화를 근본 원리로 하는 학문이 사주학이다. 사주팔자란 말 그대로 4개의 기둥과 8개의 글자다. 태어난 생년월일, 생일, 일시 4가지 기둥이라는 큰 틀이 한 사람의 운명의 빈부귀천을 결정한다고 해서 사주고, 각 기둥의 틀이 글자 2개씩 이루어져 있어 전체 합이 8글자가 되므로 이를 팔자라고 한다. 팔자는 각각 오행 중 하나의 의미를 가진다. 여기서 오행이란 우주 물질을 구성하는 5가지 요소인 목, 화, 토, 금, 수를 가리킨다. 순서대로 나무, 불, 흙, 바위, 물을 의미한다. 목은 동쪽이고 청색과 녹색이며 봄이고 나무가 우거진 숲이며 나무다. 화는 남쪽이고 붉은색이고 분홍색이며 여름 볕이 잘 드는 곳 또는 산이다. 벽난로. 토는 중앙이고 노란색 계열이며 대지, 마당이나 흙이 많음을 말하며 흙을 나타낸다. 금은 서쪽이고 흰색이고 가을 바위가 많은 산 대리석이다. 수는 북쪽이고 검정색이며 겨울 강이나 하천이 인접한 곳이며 수족관, 어항 등을 나타낸다. 오행은 방위나 색깔, 계절로도 나타낼 수 있는데 나무인 목은 동쪽과 청색 또는 녹색 봄을 의미한다. 불은 이거는 조금 전에 읽었던 표를 그대로 읽었네요.
이 오행은 음과 양을 만나서 음의 목, 양의 목, 음의 화, 양의 화, 음의 토, 양의 토, 음의 금, 양의 금, 음의 수, 양의 수 이렇게 10개로 나뉜다. 그리고 10개의 오행이 팔자라는 8글자에 하나씩 들어가게 된다. 이 중에는 중심이 되는 것은 자기 자신이라는 오행인데 그것은 태어난 날에 의해 결정된다. 오른쪽 예시를 통해 팔자 구성을 살펴보면 어떤 사람의 사주팔자가 그림과 같다면 자기 자신의 자리는 토가 된다. 이외에 목 하나, 불 하나, 수가 둘, 흙이 셋이다. 자기 자신의 토를 합해 도합 8개의 오행이 생기는 것이다. 이 사람의 팔자 구성은 토라는 오행에 쏠려 있다. 화도 결국 토를 도와주는 오행이므로 토의 기운이 아주 강해지는 모양새가 된다. 그리고 오행 중 금의 기운은 없다. 어떤 사주든 이런 식으로 오행이 한쪽으로 편중되어 있기 쉽다. 하나의 오행이 강하면 극단적인 배고픔이나 기분 원치 않은 배부름처럼 한쪽으로 치우쳐 좋지 않은 법이다. 이럴 때는 중화가 되어야 한다. 중화가 잘 되는 시기를 기다리는 것이 바로 운이다. 오늘은 여기까지만 읽어야 될 것 같습니다.